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잠깐 플레이해 볼 게임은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팔일에 닌텐도에서 발매한 레킹크루라는 게임이에요. 당시 발매 가격은 오천오백 엔이었어요. 레킹크루는 난파선 승무원이라고 번역기에는 나오는데 게임 내용을 보면 마리오와 루이지가 빌딩 해체 업자로 벽을 파괴하는 액션 게임이라 건물 해체 종사자 정도의 뜻일 것 같네요. 전부 백 스테이지 구성으로 다이너마이트로 벽을 파괴하고 드럼통으로 적을 가두는 등 아이템을 잘 활용하여 플레이하여야 해요. 저는 이 게임을 패미콤 현역 시절에는 접해본 적이 없고 오늘 처음 보는 게임이에요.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재미도 나쁘지 않네요. 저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순으로 벽을 부수는 게 조금 더 수월했어요. 좌우 끝에서 반대편으로 나올 수 있어서 플레이가 좀 더 편했네요. 일 인용으로만 해서 루이지를 볼 수는 없었지만 마리오로 플레이해도 친근하니 좋네요. 요령을 조금 터득하면 저처럼 게임을 잘 못해도 충분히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어 보여요.
문 모양으로 된 곳을 쳐서 적을 잠시 반대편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폭탄 가까이에 적이 왔을 때 터트려서 처치할 수도 있어요. 사 스테이지는 부술게 많아서 그런지 조금 어렵네요. 높은 곳에서 밑으로 떨어져도 죽지는 않아요. 사 스테이지 끝나면 보너스 스테이지도 있는데 현실처럼 나에게 보너스는 없는 것과 같은 상황이네요. 오 스테이지는 굉장히 스피디한 게임을 즐길 수 있네요. 육 스테이지에서 드럼통에 내가 갇혀 버려서 난감하네요. Select 버튼을 누르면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기는 하네요.
지금까지 팔 비트 게임기 패미콤의 레킹크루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이지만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